오늘은 호동원 아동복지시설에 작지만 따뜻한 손길을 보태기 위해 김장봉사를 다녀왔습니다. 이른 아침부터 모여 맛있게 만든 양념, 배추소를 하나하나 정성껏 절인 배추에 버무리다 보면 몸은 빨갛게 얼어도 마음은 더 따뜻해집니다. 웃고는 있지만 허리도 아프고 지쳐갈 무렵 반갑게 찾아온 쉬는 시간. 간식으로 떡볶이에 오뎅까지. 추운 날씨에 김이 모락모락 그 향기만으로도 힘이 나네요. 마지막 배추까지 정성껏 채워 넣습니다. 양념 한 숟가락, 웃음 한 스푼이 더해져 오늘 담근 김치에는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한 마음이 담겼습니다. 그리고 봉사의 마지막은 역시 따뜻한 점심 한 끼 아니겠습니까? 방금 만든 김치에 수육, 된장국, 그리고 밥. 수육 한 점에 김치 한 조각 얹어 먹는 그 순간 오늘의 수고가 한 입에 다 녹아내립니다. 함께 땀 흘리고 함께 웃고 누군가에게 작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마음에 돌아가는 발걸음이 더 가볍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서로의 온기를 나눌 수 있어 참 감사한 하루였습니다.